소개시켜줄게요. 얘 어때요? 일억짜리 차를 타, 끌고 다닙니다. 아니 머리 수국이 아니잖아요. 무시하세요? 우리 천홍이? 해줄게. 둘이 대조를 해줄게 여러분. 둘이 잘 어울릴 것 같아. 잘 어울리네. 어우 너무 잘 어울린다. 어우 굿잡이야.
오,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.
아주 옥경이가 따로 없네. 옥경이가. 어머 사랑은 아무나 하나. 저기요 모모님 나이 몇 살이에요? 스물다섯. 아우 딱 좋, 한 살 차이네. 딱 좋다. 딱 좋아. 또 시작됐네. 주, 주가 갖다 또 돈 자랑질 또 시작됐어. 또 시작됐어. 하, 미쳐버리겠다 내가. 아,
저 있잖아요.
아,
제가 못생긴 거는 인정하는데, 누나한테 진짜 부탁 좀 할게요.
아, 뭘?
그런 거 하지 마요.
뭘 하지 마?
<laughs> 그런 거 하지 마요. 그런 거 하지 마요. 아니, 여성분들이 욕해요. 그리고 형들도 화를 내고, 그리고 그 누나, 누나, 예, 누나 방금 전에 보낸 그 사진 있잖아요.
화낸 사, 화낸 사람 없, 화낸 사람 없어. 어, 주식 팔월 이십일일 거.
인, 예, 인터넷에 퍼온 게 아니라 진짜 하고 있는 건데, 진짜로. 예를 들어서 몇 년이 지나든 간에 일억을 벌, 일억을 모았어요. 제가 일억을 모았어요. 저는 성형을 완전히 해야 되나요? 아니면 어디 어디 해야 되나요?
우선 머리부터, 머리 스타일이랑 옷 스타일을 좀 바꾸면 사람이 달려 보이잖아.
누나, 근데 저 진짜 누나가 도와주신다면 저 진짜 누나 보러 갈 건데, 누나는 괜찮으세요?
어, 언제 올 건데?
그 형들 도움을 받아서 갈게요.
뭔 형들도.
아예 제가 큰 차를 몰 줄 모르고 쬐끄만 승용차는 몰 줄 아는데, 예?
아, 버스 타고 와. 버스 타고 오면 되잖아.
아예 누나 방송해야 되는데 버스나 지하철 타가지고, 예.
아, 야. 아, 나는 내가 나는 네 어디서 목적지에 만나가도 난 거기까지 못 타고 가면 되니까 그 신경 안 써도 돼. 무슨 뭐, 야, 나 일억짜리 차 일억짜리 차 안 타도 돼. 괜찮아.
저 차가 큰 차라서 관상용으로 쓰고 있어요, 지금.
아유, 알았어. 알았어. 그러니까 네 언제 올 건데?
누나, 그, 누나, 근데 저 자살하기가 싫어요. <laughs> 그런 거, 여성분들한테 그런 짓 하지 마세요. <laughs> 자살하기 싫어요. 누나, 근데 언제 언제 시간 되세요?
천홍아,
네.
너 왜 입에 자살한다 그런 소리를 왜 하는 거야?
그, 원래 세상이란 게, 세상, 그, 세상이란 게 그렇잖아요.
뭐, 뭐,
세상이란 게. 그때 처음으로 한강다리에서 술을 먹었어요.
그 인생이 그런 거예요, 인생이.
연병 꼴값 떨고 다 빠져있네.
예,
여기서 너보다 나이 있으신 분들 많아.
네,
근데 니는 살려고 해야지, 이 씨발 새끼야. 스물네 살 처먹은 새끼가 맨날 자살한다. 뭐한다, 뭐한다, 뭐한다. 아니 어린 놈의 새끼가 벌써부터 말끝마다 자살해. 애늙은이 짓거리를 떨고 자빠져 있어. 내가 말했지. 니는 착하고 다 좋아. 때가 안 묻어서 순수해서 다 좋다. 남한테 받은 상처가 있기 때문에 네가 그렇다는 것도 알고 있어. 근데 네가 착하고 뭐한 거 아닌데 정도껏 해야지. 야, 너 어르신 앞에서 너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 앞에서 어 죽는다 얘기해봐봐. 너 욕 먹겠어 안 먹겠어? 누나 그런 생각 하지 말라고 했고. 그러면 그런 소리를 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?
안 돼요.
그치? 네가 스물네 살이면은 네가 아프기 뭐하지만 열심히 사는 모습에 누나가 이뻐 보인다고 했어 안 했어?
예, 했죠. 예,
그러니까 너 한 번만 자, 자살한다 뭐한다 그러면 네 아가리 찢어버린다.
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